안녕하세요. 쪽집게 최보살이 서로 만나면 흥하고, 서로 만나면 그렇게 챙겨주게 되고, 서로 만나면 기분이 좋아지고, 서로 만나면 어, 돈도 생기는 어, 그런 띠를 가르쳐 주려고 앉았습니다. 어, 첫 번째 이제 뱀띠. 뱀띠는 어, 우리가 닭띠하고 소띠하고 어, 잘 맞습니다. 그래서 뱀은 닭, 소가 어, 잘 맞는데 닭띠, 소띠를 만나면 내가 없던 돈이 생겨요. 쉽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돈이 백만 원이 지금 필요해. 근데 닭띠나 소띠한테 말하면 잘 줍니다. <laughs> 그래서 요즘에 경기 어려우니까 돈에다 비교를 해요. 그래서 내가 어떤 일에 어, 매달려서 갈 때 힘들 때 손을 내밀면 도와주는 띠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뱀, 닭, 소는 합이 들고 뱀, 닭, 소는 서로 상생을 해주고 또 부모 자식 간에도 서로 합이 맞으면 어, 더 불쌍하게 생각이 되고 어, 애절하고 또 내가 뭐 시장에 가서 어 예를 들어서 뭐 엿가락 하나를 샀어도 음 그거를 똑똑똑 잘라 갖고 와서 어 우리 아버지 입에다 넣어주고 싶고 우리 딸한테 한 입 넣어주고 싶은 게 상생이에요. 그래서 서로 도와주고 서로 흥하고 같이 웃고 같이 울어줄 수 있는 띠다. 그래서 상생은 이렇게 좋은 건데 또한 띠를 가르쳐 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신자진 있습니다. 그래서 원숭이, 쥐, 용이에요. 그래서 원숭이, 쥐, 용은 서로 상생을 해주고 서로 같이 어, 더불어서 살아갈 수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사업을 하시면은 원숭이 띠다. 그러면 쥐띠, 용띠가 나한테 말이라도 한마디라도 어 이렇게 도움되는 소리를 하고 정보를 준다 이거죠. 그래서 상생을 하는 띠는 나에게 힘을 실어준다 이 말입니다. 나를 어 도와주고 어 마음으로라도 도와주고 어 정보도 주고 서로가 어 보태주는 그런 상생하는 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또 이제 범띠, 말띠, 개띠. 범, 말, 개가 서로 잘 맞습니다. 이 범이 예를 들어서 범이 어, 자존심이 무지하게 세. 그런데 고집도 세요, 범이. 그리고 고지식하고 독선적인 편입니다. 이 범한테 이 말띠나 어, 개띠가 와서 마음을 풀어주고, 아 그랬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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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에 수 비치는 거를 이 범띠에게 손해수가 비치는 거를 어, 말띠, 개띠가 와서 보충을 해주는 거예요. 상생. 그래서 범, 말, 개는 서로 잘 맞습니다. 어, 또 이제 좋은 띠, 서로 상생하는 띠 가르쳐 드릴게요. 돼지, 토끼, 양이 서로 잘 맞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그 토끼가 부모, 부부, 친구 간의 인연이 박해요. 좀 어, 마음은 바쁜데 몸이 좀 게으른 편이고 우유부단하고 시작은 있고 끝이 없는 게 이 토끼 띠의 그런 특징이에요. 그런데 이 돼지가 와서 먹을 거를 가지고 와서 이 토끼띠한테 도움을 주고, 양띠가 또 어, 먹을 걸 가져와서 이 토끼를 어, 도와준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어, 토끼띠는 그 고향보다는 타향에서 성공을 기방을 다져야 되는데, 이 토끼띠도 그렇지만 돼지띠도 그렇고 양띠도 그런 성향이 강해요. 그러다 보니까 끼리끼리 모여. 그러니까 뭐는 뭐끼리, 어? 좋은 놈은 좋은 놈끼리, 어? 나쁜 것은 나쁜 것끼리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 좋은 사람들끼리 서로 합하다 보니까, 그래, 너도 나와 같은 팔자구나, 너도 나와 같은 팔자네, 같은 동지 같은 느낌을 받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돼지하고 토끼하고 양하고 어, 서로 도와주면서 살 수 있다. 우아래집으로 살면 더 좋아요, 이런 띠들은. 그래서 이웃을 만났을 때도 어, 나쁜 띠보다는 이렇게 서로 상생하는 띠를 만나고, 만약에 이제 동서지간이야 결혼했는데, 그러면 어, 서로 안 맞는 띠를 하면은 각각 놀아. 예를 들어서 명절이야. 그럼 손위의 형님이 좀 베풀고 좀 재밌게 해주면 좋은데 안 해. 어? 각각 안 맞으면. 근데 서로 상생하는 궁합이야. 형님하고 동생하고. 그러면 형님이 밑에 동생한테 엄청 베푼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이 동서지간에도 어, 남자 동서든 여자 동서든 서로 형제간에도 맞으면은 서로 도와주면서 같이 잘 살아보자는 그런 의견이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사람이 그래요. 뭐 다 내 맘 같지 않잖아요, 세상살이가. 근데 서로 요즘에는 더불어서 살아야 되는데 나만 잘났다고 해서 되는 세상도 아니고, 그래서 서로 상생하는 띠를 뭐 억지로 찾아가서 만나면 더 좋겠지만 그것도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우리가 혼인을 하거나 서로 그냥 그 뭐 어, 어, 어떤 관계를 맺을 때 상생하는 띠를 알게 되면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서로에게 득이 되고 서로에게 어떤 그 물질적이든 정신적이든 득이 되기 때문에 상생하는 띠를 알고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 최소한 어 나에게 득이 되는 띠, 나에게 해를 주는 띠, 어, 이런 거를 좀 알고 있으면 살아가는데 훨씬 지금보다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좋은 어, 정보도 서로 교, 어, 교류하면서 서로 도와주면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서로가 어려서부터 불우한 형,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어, 어, 양띠, 토끼띠, 어, 돼지띠 서로 그렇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어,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서로 서로 챙겨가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좋은 거고요. 어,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이렇게 어, 서로 상생하는 띠를 가르쳐 드렸으니까 꼭 명심하시고 어, 노트에다가 수첩에다가 이렇게 기재해 놓는 것도 어, 좋은 음, 어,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직원을 어, 쓴다 해도 알바생도 기왕이면 어, 상생하는 띠를 만나면 나를 더 그분이 어, 올려준다는 거 명심하시고 참고하시고 어, 좋은 일에 많이 어, 가르쳐드린 거 어, 써먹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